<laughs> 오, 이제 좀 뭔가.
오, 활활.
사이트거든요.
아, 네네.
그래서 차를 잔디밭으로 후진하셔가지고 저 발판으로 이렇게 내리시면 더 빨라요.
네. 아, 네네.
네, 여기 두 개 쓰시면 돼요.
안녕하세요. 람토월드의 람입니다. 네, 오늘은 캠핑장을 왔는데, 문제가 하나 있는 게 날씨가 너무 춥습니다. 일단은 그래도 이 텐트에서 이 텐트로 업그레이드가 됐으니까 버틸만은 할 것 같습니다. 제가 스노우라인 많이 안 쳐봤는데 두 번째 치는 건데 급하게 지금 복습 영상 한번 보고 한번 쳐볼게요.
바보.
네. 한번 쳤으니까 잘 치겠지 이번에는. 따라라라따 따라라라. 이 아늑한. 헉? 이거 왜 바람 빠졌어? 뭐야 이거? 아, 이거. 아씨. 아니 이게 빠졌었네. 아 진짜. 아, 나 진짜 이거 힘들게 넣었는데. 네, 제가 이거 킨 이유는 저희의 제빙기를 소개해드리기 위해서입니다. 제품명 모르고요. 그냥 싸게 샀어요. 전선 꽂고 물 붓고 기다리면 얼음이 만들어져요. 여기 그냥 전원 버튼 누르고 이렇게 뚜껑을 열어서 물을 부으면 됩니다. 이거 누르면 되나? 네, 이렇게 누르면 이제 만들 겁니다.
들었다. 뭐야 이거.
여기서 올 줄 알았는데 여기서 오네.
와, 뭐야, 그건 기지네.
<laughs> 아, 근데 지금 조명이 너무 약해서.
아, 나 도령 2개 있어.
아, 그래, 좋아, 좋아, 좋아.
아, 그래서 계속 오기만을 기다려.
형 때문에?
<laughs> 아, 반갑다.
아, 반갑다.
아. 오, 조심, 조심.
이게 튀김인가? 이건 튀김이고.
와. <laughs> 야, 이거 들고 온 게 신기하다. <laughs>
이것 때문에 힘들었어. 이것 때문에.
아, 그러니까.
함부로 놓지 말고. 아, 조심. 무서워. 우악. 아, 안 돼. 그만 꺼내.
일단 이거랑 치킨을 먹을까? 이렇게?
그래, 그래. 이게 또 맛집인가?
이게 또, 맛집에서 사온 거지. 그, 채네집이라고, 수원에. 우리가 맨날 가는 그 맛집이 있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<laughs> 아,
너무 기다렸죠. 저 때문에.
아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괜찮아. 그럼.
<laughs> 더 기대하게 되는데요.
<laughs> 아이, 뭐 선물해줘. <laughs> 그때 임신하고 있었어.
아니지. 아, 그래?
근데 몰랐던 거여가지고.
몰랐어, 우리가.
오.
아.
<laughs> 그래도 굳이.
<laughs> 근데 맞아요. 맞아.
Let's go! 우와!
먹다기가 있다는 게 또 신기하네.
신기하다.
왠지 철리버랑 이제 어딜 딱 가도 뭔가 다 있을 것 같아. 얘한테 물어보면, 야, 그거 있냐?
안 가져왔어. 이렇게 하면은 이제 해결이 되는 거야.
나 있어. <laughs> 이런 느낌으로. <laughs> 응.
아, 그래도 자전거 한 대 끌고 옹골차게 챙겨오지 않았어.
와, 그러니까.
와, 진짜.
저 자전거 하나로.
아, 다행히 있을 건 없는데 <laughs> 없는 건 있어.
응.
<laughs>
또 야무지게 소세지 추가를.
태명이 뭐야?
람쭈.
남주?
응. 라미 주니어.
아, 라미 주니어?
남토의 주니어.
<laughs> 람토의 주니어.
남자 여자야?
여자야.
여자애야.
좋겠다. 너무 좋겠다, 진짜.
<laughs>
아, 너무 좋겠다.
우리의 바램이었지.
아, 나는 아들을 낳을까봐 너무 무서워.
아니, 무서운 거.
<laughs> 아니, 왜 무서운 거야?
그래, 왜 무서운 거야?
아, 나 같은 놈 낳을까봐.
아, 정말.
<laughs> 이걸 하고 나니까 딱 갈 때도 걱정이 돼.
아, 어떻게 피지?
<laughs> 그니까.
막 이러. 아.
어떻게 되지?
아직은 안 익숙하지, 이거 치는 거.
그래도 많이 좋아졌는데 아직 그래도 두 번밖에 안 쳐봐가지고.
군대 부조리가 얼마나
그들의 마음을 읽어주는.
맞아.
심한지 이거를 알려주는 게 DP야.
맞아, 맞아.
그냥 이제 딱 이거야.
오.
그냥 드라마를 보고서 아, 끝났다, 어떡해, 아, 섭섭해 이러고 있는데 뭐야, 쿠키 있네?
<laughs>
오, 그랬어? 그랬어 하다가 오 하는데 갑자기 뭐야, 헐 하고서 이게 한 3일가.
얘만 붙어있잖아, 물이. 조심해. 야, 맛있다. 이거 향 되게 특이하다.
싸구려 향 느낌이 안 나지? 괜찮지?
오, 활활.
오, 이제 좀 뭔가 자리 잡혔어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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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와.
람쭈.
남주야.
대답해봐.
이게 바로 불멍이라는 거야.
너도 해봐.
아, 그렇긴 한데, 아, 괜찮아. 이거 진짜.
니놈 새끼 여기다.
아.
잘 지내.
<laughs> 조심해 가.
영상을 많이 올려.
나 조심히 가.
응, 응.
화가 나.
이게 축구 보고 다음날 다른 데로 갔어요, 이제.
와.
감사합니다. 네. 제가 여기 8년 전에 왔었는데 그때 어떤 할머니가 하고 계셨거든요.
어,
그 집이 아닌가?
경상도집, 경상도 말씨 쓴 할머니.
뭐
낮에 왔어요? 밤에 왔어요?
낮에.
밤에 왔어요, 저는.
아, 밤이야?
밤에? 그럼 군복 입은 할머니.
네.
우리 언니.
아, 그래요?
아.
어쩐지. 저희 귤을 하나 샀어요. 네, 저희 캠핑 여차저차 지난번보다는 좀 깔끔하게 한 것 같아요.
그러느냐?
네, 그래서 기분 좋고, 제천에 와서 제가 8년 전에 먹었던 고추장 칼국수 먹고 맛있게 먹고 갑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. 끝.
끝. 피니시.
살아있어? <laughs> 살아있구먼. 오늘은 날씨가 약간 좀 처진 것 같기도 하고.
람토월드 엉뚱해 발랄해 즐거워 어제 보고 또 봐도 질리지 않아.
헤이!